볼펜에 리본을 한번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필요한 거는 볼펜, 양면 테이프, 감아줄 리본이 있어야 되는데요. 양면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리본을 감아줄 때 고정하는 역할을 해주고요. 볼펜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실 때는 감으려고 하는 위치 여기에서부터 끝까지, 그리고 반대편에 한 번 더 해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한쪽 부분만 하셔도 크게 상관없어요. 자, 이렇게 떼주시면 양면 테이프가 다 붙여졌고요. 자, 이제 리본을 감아줄 건데요. 리본을 감으실 때 한 가지 보셔야 되는 게 여기 볼펜의 앞에 뚜껑이 있죠. 저희가 상품 안에도 이 뚜껑이 이렇게 덮인 상태에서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상품이 나가는데요. 뚜껑을 계속 쓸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리본을 감아 주시면 되고요. 그렇지 않고 뚜껑을 없이 사용을 할 거다 하면 이 아래쪽부터 감아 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양쪽 이형지를 이렇게 살짝 떼시면 되고요. 이 윗부분은 리본을 감아가면서 조금씩 떼시면 되는데, 뚜껑이 닫혀져 있는 상태에서 먼저 리본을 감아 볼게요. 제일 처음에는 이 양면 테이프가 여기 있어요. 그러면 사선으로 끝부분을 이렇게 붙여서 고정을 합니다. 그리고 살짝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 뚜껑 끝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내려오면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한 바퀴 돌리시고 이제 한 바퀴 뺑 돈 다음에 살짝 아래쪽으로 내리셔서 이렇게 사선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감아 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여기에서 이 뚜껑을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. 요렇게 되거든요. 뚜껑을 쓰실 거라고 하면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감아 주시면은 끝부분까지 리본이 감기지 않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. 만약에 내가 뚜껑을 안 쓸 거다 그러면 이 여기 아래쪽 있죠. 요 아래쪽부터 시작을 해서 리본을 감아주는 게 예쁘겠죠. 자, 이제 뚜껑을 저는 별로 쓰질 않아서 여기 끝부분 여기에서부터 감아 볼게요. 리본 끝을 양면 테이프를 살짝 걸쳐지도록 고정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사선으로 이렇게 내려올 때 끝부분을 내가 감고 싶은 위치까지만 내려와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돼요. 자, 됐죠? 그리고 한 바퀴 뺑 돈 다음에 그 다음에 밑으로 사선으로 이 리본을 살짝 당겨가면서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만 예쁜 모양이 나오거든요. 자, 이렇게 살짝 당겨가면서 초록색 리본 끝을 딱 맞춘다고 생각을 하시고 돌돌돌 감아주시면 돼요.
양면 테이프의 이형지는 조금씩 떼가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 양면 테이프는요, 중간에 리본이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. 양면 테이프가 없이 양쪽 끝에만 글루건을 붙이시면 리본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꼭 잘 붙여주시고 하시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감아줬는데요. 끝을 맞춰서 한 번 더 리본을 감아주신 다음에 끝을 자르고요. 자, 요 위에 부분까지 리본을 이렇게 다 감았으면 이제 글루건으로 요 끝부분을 붙여주시면 되거든요. 근데 기존에는 저희가 그렇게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지금 이 만들기 볼펜 같은 경우에는 이 윗부분이 뚫려 있는 상태예요. 여기 보이시는 요거는 양면 테이프라서 힘이 그렇게 있다고 볼 수는 없고요. 원래는 만들기 볼펜은 위가 뚫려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이걸 그대로 놔두고 여기까지만 하시면 글루건으로 붙이실 때 조금 힘든 부분이 발생을 해서 이 윗부분을 한번 리본을 감싸주는 걸 해주시면 훨씬 만들기가 쉬우실 거예요. 자, 여기 끝부분까지 제가 다 리본을 붙였는데 살짝 풀어볼게요. 이 상태까지 풀어주시면 되고요. 아까 남아있던 리본 있죠? 이 리본을 한 3, 4cm 정도로만 잘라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리본을 붙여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윗부분이 막힌 형태로 만들 수 있겠죠? 그런 다음에 똑같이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윗부분이 막혀 있기 때문에 다른 걸 붙일 때도 훨씬 더 쉽게 잘 붙을 거예요. 자, 이제 글루건으로 붙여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글루건을 붙여주시면 볼펜에 리본을 감을 수가 있어요.